유한종 회장님, 우리 그 동충하초 그 배양 지금 준비하신 게 한 800여 가지가 많은 그 배양 중에서도 우리 유한종 회장님이 지금 현재 배양을 준비하고 있는 게 한 몇 수십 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 배양 종목에 우리 이한업 교수님께서 개발하신 BNP 특허 기술을 가진 그런 배양 물질 가지고 우리가 함께 접종을 한다면 아마 세계적인 슈퍼 동충하초 BNP 동충하초가 탄생될 것 같은데, 우리 BNP 동충하초 개발을 위해서 어떤 역할이 나오는지, 어떤 BNP의 역할이 성분이 있는지 잠깐 이환업 교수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효능도요.
예, 이 BNP로 연구 개발한 특허 기술로 연구 개발한 BNP 기술은 육종 기술입니다. 유전자 종자 개발 육종 기술이므로 우리 BNP 기술을 동충하초에 연구 개발된 제품입니다. 이 BNP 연구 개발한 그 육종 기술은 B는 바이오 나노 프로틴을 기술입니다. 여기에서 약리작용이 되도록 생산을 하게 됩니다. 약리작용은 항암제에서부터 당뇨병 치료제, 그리고 비만 억제제, 그 다음에 치매 억제제, 개선제를 연구개발하는 목적으로 생산을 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BNP의 그 아주 그 효능 또 이 작용 이런 것이 우리가 그 항균, 멸균, 우리 염증을 일으키지 않는 그런 항암 그런 역할을 해주는 효과적인 그런 최고의 물질인데, 이게 동충하초 우리 유한종 회장님께서 개발한 동충하초와 접촉을 이제 딱 배양을 이제 시작하게 되면 세계적인 어떠한 동충하초가 나오고 생산될 수 있는지 교수님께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우리 생화학작용이라 그럽니다. 기술적인 생화학작용은 항염증 작용, 항진균 작용, 그 다음에 항산화 작용, 그 다음에 바이러스나 기타 잡균으로부터 보호가 되는 항진균, 항염증, 항산화, 항균 작용, 살균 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동충하초에 만약에 접목이 되면 앞으로 우리나라 세계적인 어떤 BNP 동충하초가 탄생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우리 바이오 산업 연구 분야에서는 BNP 기술이 아주 기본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공된 제품은, 연구 개발한 성공 제품은 세계적인 최초의 육종 기술에 됨으로 해서 제품이 최우수 제품이 될 것입니다.
네, 유한종 회장님, 우리 BNP 동충하초가 우리 정말 세계적인 어디서 보지 못하는 우리 BNP 동충하초가 지금 탄생될 건데, 우리 그걸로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또 주식회사 내가찜한에서 한 300여 가지 이상 개발하는데 정말 기여를 많이 하시고 연구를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 유한종 회장님과 우리 이한욱 교수님하고 정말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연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화이팅 한번 하시죠. 네, 우리 동충하초, BNP 동충하초 <laughs> 다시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BNP 동충하초
화이팅!
네, 감사드립니다. 네, BNP 동충하초입니다. 네, 고맙습니다.